문제는 곡선의 길이 문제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곡선의 길이는 integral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파이까지 루트 일 플러스 f prime x의 제곱이죠. f prime x를 보게 되면 f prime x는 코사인 x분의 사인 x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한마디로 말하면 이것은 이제 탄젠트 x가 되겠습니다. 절대값이 되는 거죠. 사실은 이게 절대값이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이것은 탄젠트 제곱 x 이렇게 될 수 있겠고 이것은 dx가 됩니다. 이것은 시컨트 제곱 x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루트가 돼서 이것은 시컨트 x로 되는데 이것은 이 사이에서 이제 양수가 되기 때문에 절대값 필요가 없겠죠. integral 그리고 이것은 또 우함수가 되는 거니까 두 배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 시컨트 x dx만 구하면 우리가 되겠습니다. 이것을 구하는 게 이제 문제겠죠. 코스, 이것은 코사인 x분의 일 되는 거니까 우리가 적분하겠습니다. 코사인 x분의 일이 되는데 이것을 그냥 적분은 우리가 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코사인 x 곱하기 코사인 x분의 코사인 x로 우리가 바꿔주고요. 이것은 이제 코사인 제곱 x니까 이것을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바꿔가지고 사인 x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해보겠습니다. 그럼 두 배 integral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분의 코사인 x의 dx가 돼가지고 사인 x를 이제 t라고 두겠습니다. 그러면 코사인 x dx가 dt가 되고요. 자, 이제 두 배 integral 영 넣으면 영이 되겠고요. 육분의 파이 넣으면 이제 이분의 일 되겠죠. 이것에 일 마이너스 t의 제곱분의 일 dt 이렇게 될 수 있죠. 이것을 이제 우리가 나눠주겠습니다. 저것은 티 마이너스 일, t 더하기 일분의 일로 해서 마이너스 앞에 있죠. 이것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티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t 더하기 일분의 일 이렇게 볼 수 있죠. 자, 앞으로 빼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것은 이것을 이제 바꾸게 되면 마이너스 앞으로 빼버리고 이분의 날라가고요. 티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t 더하기 일분의 일이 되고요. 이것의 dt가 되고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되겠습니다. 이것을 적분하면 되겠죠. 이제 그러면 마이너스 해서 ln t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ln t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고요. 절대값이 사실 되는 겁니다. 절대값이 돼야 되겠죠. ln. 이것은 이제 마이너스 해서 ln에다가 절대값 t 더하기 일분의 t 마이너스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여기서 이제 영부터 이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묶어서 ln 이분의 일 이렇게 되면 삼분의 일 됩니다. ln 삼분의 일 되겠고 영 이렇게 되면 이제 ln 일 영 됩니다. 이렇게 되겠네요. 이것은 그러면 ln 삼이라고 볼 수 있겠죠? 정답은 그래서 ln 삼 정답 되겠습니다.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을 적분할 때 이렇게 이렇게 바꿔서 적분하는 거, 코사인 위아래 곱해서 바꿔서 적분하는 거, 이거 우리가 아셔야 되겠습니다.